긴장시켜드려서 죄송해요. 네네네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떳다 쓰리고 바른글씨 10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머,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첫 번째 주 지나고 두 번째 주 지났어요. 반이나 다 왔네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선생님하고 2주를 지나면서 실력이 좀 늘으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까지 했던 거 한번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수업할 거 알려드릴게요. 한번 볼게요. 주제는 받침이 있는 마름모형 써보기예요. 자, 내용으로는 자음이 있고 그 다음에 모음이 있고 받침이 있어요. 자음은 14자 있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모음은 오늘 특징적인 게 마름모형은 같이 읽어볼게요. 오, 요, 우, 유, 으가 있어요. 어머나, 얘네들은 다 마름모형 글꼴이구나 라는 거 우리 친구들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준비물은 밑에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자료는 구로문화원 블로그에 가셔서 왼쪽 카테고리 맨 밑에 보면 뭐가 있다? 자료실이 있어요. 거기서 오늘 강의가 몇 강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자료를 다운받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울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모음 같이 읽으셨죠? 자, 요걸 마름모꼴이라고 해요. 요 마름모 형태 오요, 우유, 으가 있어요. 자, 오를 갖다가 뒤집으면 우가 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마름모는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복습 한번 하도록 할게요. 우리 기본적으로 4개 방이 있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 방은 아빠 방. 자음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은 엄마 방. 자, 그래서 아빠 방하고 엄마만 있을 때 누운 세로형이 있다고 월요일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바른 세모형이 있다고 얘기한 건 화요일날 수업이었어요.
그 다음에 받침이 있는 거. 와, 받침이 있을 때는 남자방, 여자방 나누고 어른방, 아이방을 나눠가지고 그 밑에다가 받침을 넣어주는 건데, 자, 약간의 받침 쓸 때는 공간이 있어주는 게 좋다. 그래서 어른방에 있는 글씨가 조금 크다라는 거 제가 노란색보다 좀 크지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수요일날 말씀드렸네요. 자, 목요일날 것도 참조를 해주세요. 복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형태로 가고 오늘 지금 어른방하고 아이방을 옆으로 이렇게 뉘었네요. 자, 오늘 할 수업의 내용입니다. 마름모형이고요. 오, 요, 우, 유, 으. 자, 제가 하얀 거 안에다가 들어갈 수 있는, 몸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를 만들어 왔어요. 오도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약간의 위치는 조금 변동이 되는데 그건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저랑 쓰기 한번 하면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라자 쓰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름모형이니까 자로 한번 네모난 칸을 마름모로 한번 써봤어요. 근데 저 많은 글자들을 매번 저렇게 자하고 연필로 했으면 좋겠지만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제가 저렇게 마름모 형자를 모양이 있는 프린트물을 만들어 놨어요. 우리 친구들 그것도 프린팅을 해서 낫글자 쓸 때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래요. 자, 마름모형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가운데 중심으로 해서 모음을 길게 써주세요. 그리고 받침도 정중앙에 넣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자, 저렇게 되면 십자가 모형이 되겠죠. 저는 저렇게 글씨를 안 쓰고요. 네모난 칸 안을 꽉 채우는 걸로 쓸 거예요. 어떻게 했냐면요. 자, 우리가 그때 가로선, 세로선 연습할 때 저 네모난 기본 칸 배웠었죠. 자, 그 정도로. 자, 목자랑 논자랑 크기가 어때요? 다르지요? 조금 넓게 해서 2배 정도는 되겠네. 그래서 약간 마름 모형 나오는 부분이 조금만 더 나오게 하는 걸로 선생님이 글씨를 써보도록 할 거예요. 이제 우리 친구들도 잘 따라와 주세요. 그 다음에 몸자 한번 써볼게요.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잘 나눠주시고요. 자, 모음은 꼭 붙어야 된다 그랬어요.
공간 맞춰서 해주시고요. 자, 끝에 부분만 저렇게 남길 거예요. 많이 남기지 않을 거예요. 왜 선생님은 많이 안 남겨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이유는 저렇게 좁게 가면은 글씨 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가운데 놓고 저렇게 동그라미 두 개가 크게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우리 친구들 써주시면 될 거예요. 솜. 자, 윗부분에 엄마, 아빠, 어른방에 들어가지고 중심에서 맞춰서 끝나는 지점에서 미음을 써주시면 돼요. 자, 끝에만 조금 나와요. 왜? 마름모 모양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꿈. 아, 쌍자음 있는 거는 정말 어렵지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어렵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잘 쓸 수 있다 생각하시면서 쓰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독. 자, 그 다음에 논자. 완전 크게 안 쓴다고 그랬어요. 저렇게 쓰게 되면 어떤 문제점이 발생이 되냐면 너무 답답해요 라는 문제점이 생겨요. 그래서 저렇게는 쓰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가져왔어요. 독자처럼 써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또 니은은 공간이 많이 남아서 크기가 더 커 보이니까 자, 크기 조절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몸자 중심 맞춰서 써주시고요. 솜자. 미음이 시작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이 위에 얼음방에 있는 부분하고 똑같지요. 그 다음에 꿈자. 그 다음에 귤. 아, 이제 귤 먹는 계절이 다가왔어요. 귤 많이 드세요. 자, 근데 귤은 리을 받침 있네. 리을 받침 많이 어렵다고 그랬죠? 자, 옆에 그래서 한 번 더 가져왔어요. 줄. 자, 이거 우 발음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거기 때문에 가운데에서 약간 위로 올라간답니다. 그 다음에 리을은 가로획이 많기 때문에 공간을 좀 좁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풀.
자, 피읖은 조금 좁게 쓰고 리을은 좀 크게 썼더니 균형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 옆으로 조금 늘려줬더니 안정적이 되네요. 우리 친구들도 만약에 글씨를 썼는데 위에 게 너무 작아요 라고 생각이 들면은 옆으로 선을 더 그어주시면 돼요. 자, 모음은 절대로 떨어뜨리면 안 돼요. 꼭 붙여야 돼요. 자, 우자는 위로 올리고 가로획을, 송자는 밑으로 좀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쫑, 쫑긋 할 때 많이 쓰이죠? 이응은 너무 크지 않게 정중앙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직펜으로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 위에다가 다시 한번 쓰는 이유는 글자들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글씨를 이렇게 쓰면 예뻐요 라는 거에서 한번 더 써보는 거예요. 자, 어차피 글씨는 계속 반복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많이 반듯하게 예쁘게 써보면 써볼수록 잘 쓸 수 있답니다. 논자. 너무 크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줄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몸자. 그 다음에 솜자, 꿈자. 자, 가는 부분은 조금 두껍게 해서 굵게 맞춰주시고요. 글자가 조금 커지네요. 귤자. 리을 쓰기가 많이 어렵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굵기를 조절을 해가면서 칸을 맞춰주시면 글자가 커지지 않아요. 줄자, 그 다음에 풀자. 자, 가로획이 저렇게 많을 때에는 자, 좁혀서 간격을 좁혀서 써줘야 돼요. 자, 풀자가 너무 많이 어려워요. 자, 가로획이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되네. 자, 매직펜으로 썼기 때문에 저게 더 커진 거고요. 그 다음에 송자, 그 다음에 쫑자.
를 써봤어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항상 맨 마지막에는 빨간색으로 아, 나는 다음번에는 이 부분을 고쳐야 되겠다라는 거를 항상 보여드리죠. 자, 마름모형이기 때문에 저 빨간색 색칠한 부분이 있어야 되고요. 논자처럼 쓰면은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몸자. 항상 저 색칠되는 저 부분이 조금 나와줘야 된다는 거, 마름모형에서. 그 다음에 미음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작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귤자. 귤자는 가로 획수가 많기 때문에 요 공간을 비슷비슷하게 줄여준다면 자, 예쁜 글씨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름모꼴에서 우와 오가 있는데 자, 저렇게 획수가 많은 것들은 한 번에 잘 써지지 않으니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치가 바뀐다라는 거. 자, 중심 맞춰서 써주시고요. 쌍자음 있는 것도 많이 어려우니까 예, 우리 친구들 한 번 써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여러 번 써야 된다는 거. 자, 내가 쓴 거를 가지고 확인을 해가면서 아, 다음에는 이 부분이 마음이 안 예쁘니까 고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낫자를 한번 써봤는데요. 이제는 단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자, 오늘은 공룡. 이응이 되게 어렵다고 그랬죠. 활자상으로는 이응이 되게 넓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쓰지 말고 동그랗게 쓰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공룡. 오 모음 길게 해주시고요. 받침 가운데 룡자. 어려운 리을이 먼저 들어왔네요. 자, 공간 잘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받침 비슷하게 가주는 게 좋습니다. 이응 쓸 때 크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목욕 같은 경우는 미음하고 이응을 갖고 붙었어요. 자, 미음 너무 크게 쓰지 마시고요. 자, 너무 크다 싶으면 저렇게 지우개를 활용을 해서 지워주셔야 돼요. 자, 글씨 잘 못 쓴다 생각되시면 지우개로 많이 많이 지우셔야 돼요. 자, 또 틀렸네요. 그러면 될 때까지, 예쁜 글씨가 나올 때까지 지우개를 꼭 사용해 주세요.
자, 밑으로 내리고 중심 맞춰서 자, 내려긋는 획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응. 너무 작으면 안 돼요. 맞춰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동물. 자, 동자에 비해서 물자는 무지 획수가 많아요. 이런 거 쓰기가 어려우니까 자, 우리 친구들 잘 봐주세요. 넓게. 자, 모음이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미음이 커지지 않도록 조금 작게 써주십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걸로 해주시고 리을이 들어갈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주신 다음에 쓰면 간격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불, 꽃. 참 비읍 쓰는 게 힘들어요. 여기에 받침이 있을 때의 비읍은 자, 좁게 쓰면 안 돼요. 자, 중심 맞춰주시고요. 저기를 좁게 썼더니 너무 답답해 보여서 아, 안 되겠다, 지워야 되겠다 해서 넓게 써주기로 했어요. 자, 넓게는 어떻게? 받침에 있는 크기만큼 넓혀주는 거예요. 비읍. 자, 그래서 공간 맞도록. 그 다음에 꿈자도 힘들었는데 또 꽃자가 나왔네요. 자, 쌍기역 써주시고요. 오 쓴 다음에 자, 모음은 꼭 붙여주시고요. 치읓 중심 맞춰서 쓰는데 여기가 힘든 게 뭐냐면 자, 밑에는 막힌 게 아니라 열렸기 때문에 시옷 쓸 때 조금 더 길이를 길게 해주셔야 돼요. 운동 중심 맞춰서 써주시고요. 자, 니은 받침일 때는 몸의 길이를 조금 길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너무 작지 않게 써주시고요. 동. 첫 번째 글자도 자음이 이응이고 두 번째 글자의 받침도 이응이에요. 자, 이 어떤 친구들 보면은 이응의 크기가 다른데 크기를 비슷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피읍, 피읍이 똑같이 붙었어요. 와, 이런 것도 쓰기가 많이 힘들더라고요. 폭, 풍. 자, 이럴 때에는 조금 더 넓게 써주시면 됩니다. 모음 꼭 붙여주시고요. 폭, 풍.
자, 모음 꼭 붙여주세요. 얘는 오 발음이었다면 얘는 우 발음이네. 자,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죠. 가운데에서. 그 다음에 웃음. 자, 이응, 이응이 붙었어요. 위에다가 시옷. 자, 시옷 받침 있을 때 짧게 해주지 말라 그랬어요. 슴. 자, 옆에 있는 거 보고 위치를 같이 해서 써주는데 미음이 있을 때는 너무 밑에다가 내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밑에까지 내려가게 되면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조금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쑥, 국, 쑥, 국. 자, 기역, 기역 받침도 많이 힘들어요. 자, 옆에서 끝나는 선 맞춰주시고 옆에 있는 줄을 맞춰주시면 그래도 글자들이 안정적으로 보이게 된답니다. 자, 사인펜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공룡. 자, 사인펜으로 쓰는 이유는 그 위에다가 글씨 쓴 거 위에다가 한번 덧칠해서 연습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굵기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선생님이 나중에 또 한번 이야기할 기회가 있으면 더 자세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지우개로 많이 지웠더니 뒤에 지우개 가루가 남았어요. 그런 거 잘 치워주시고요. 동물, 불꽃. 자, 모음 처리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운동할 때는 이응이 너무 작지 않게 쓰도록 한다 그랬어요. 운, 동. 그 다음에 폭풍.
그 다음에 웃음. 자, 이응이 위에 갔어요. 이응이 위에 갈 때 너무 작지 않게 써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미음이 밑으로 왔을 때 밑으로 내리지 않고 약간 올려준다는 거. 그 다음에 쑥국. 자, 옆에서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간격. 자, 오, 가로선이 얘도 많으네요. 이응도 가로선이 있어요. 자, 그래서 간격 맞춰서 써주시고요. 공룡. 오, 반반씩. 세로 중심으로 봤을 때 반반씩. 요일 때는 3등분해서 3칸이 나올 수 있게끔. 자, 미음하고 이응하고 붙었을 때 미음 너무 크지 않도록, 이응 너무 작지 않도록. 그 다음에 동물이 있을 때, 자, 오와 우 가운데 있는 모음들 위치가 변한다는 거. 근데 공간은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 제가 눈에 잘 보이도록 파란색으로 색칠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불꽃. 불꽃도 옆에 있는 동물하고 비슷한 경우네요. 자, 위치가 조금씩 바뀔 뿐이지 공간은 비슷해요. 그 다음에 비읍이 너무 좁지 않도록. 비읍을 많은 친구들이 좀 좁게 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운동, 이응. 자, 자음에 있는 이응이든지 받침에 있는 이응이든지 크기를 비슷하게 해주라는 거. 그 다음에 폭풍, 중심으로 맞춰주고 마름 모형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웃음. 이응이 앞에 두 개가 있어도 작지 않게 써주고 받침에 미음이 왔을 때 너무 크지 않게 써준다는 거. 다시 한번 선생님 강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쑥국. 중심 맞춰서 반반씩. 자, 여기는 또 가로로 나눴을 때 되는 거. 자, 그래서 선생님이 도구를 지금 계속 세 가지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연필이 있고, 그 다음에 사인펜이 있어요. 그리고 또 매직펜이 있어요.
같은 도구인데 뭐가 다르냐면요. 연필은 지금 하나의 굵기라면 사인펜은 그거를 하나 더 칠한 굵기고요. 매직펜은 세 개의 굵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연필로 쓰는 거는 우리 친구들이 아, 내가 글씨에 뼈대를 세워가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뼈대. 그 다음에 우리 2번하고 3번 사인펜하고 매직펜 같은 경우는요. 아, 그 뼈대 위에 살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서 굵기 변화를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뼈대를 세우고 어떤 종류의 사인펜과 매직펜으로 놓고 다르게 써보는 이유가 거기에 있답니다. 그래서 두꺼울 수도 있고 가늘 수도 있지만 연필로 쓰는 이거는 뼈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잘 쓰셔야 되고 내가 틀렸다면 뭘로? 지우개로 많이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기초. 첫 번째 주는 기초를 했고 두 번째는 그 기초를 응용해서 우리나라의 글꼴이 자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네 가지로 알아봤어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뭘 할 거냐면요. 막 섞을 거예요. 마름모도 가져오고 바른 세모도 가져오고 누운 세모도 가져오고 그 다음에 네모난 것도 가져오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단어들을 혼합해서 써보도록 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까지 기초 세우느냐고 애 많이 쓰셨고요. 다음 주부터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단어 마음껏 마음껏 써봐요. 안녕!